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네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네게 해를 많이 입혔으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가 우리 말을 심히 대적하였느니라. 내가 처음 변명할 때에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머물러 있고 드로비모는 병들어서 밀레도에 두었으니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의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가 다 네게 문안하느니라. 나는 주께서 네 심령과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서 일 차 가택연금을 당하고 석방되었지만 다시 로마의 감옥에 갇히게 된 상황에서 쓴 편지입니다. 바울의 마지막 서신이기도 한데요. 바울은 감옥에서 자신이 곧 세상을 떠날 시각이 가까워짐을 느끼게 됩니다. 생의 끝자락에 서 있는 바울은 그의 제자 디모데에게 어떤 마지막 인사를 남기고 있나요? 먼저 바울은 디모데에게 나의 곁에서 힘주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합니다. 구 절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속히 나에게 오라고 간청하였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힌 채 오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바울의 심정이 어떠할까요? 바울은 십 절과 십일 절에 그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바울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으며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으며 지금 바울의 곁에는 누가만 남아 있습니다. 바울은 평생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계 곳곳을 다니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였죠. 이에 비해 지금 바울의 마지막은 초라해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고립감과 외로움에 사로잡혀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십칠 절 말씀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바울은 감옥에서 죽음이 가까이 다가옴을 느끼는 중에도 누가만 내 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곁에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우리 곁에 서 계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내 곁에 아무도 남아있는 것 같지 않은 고립감과 외로움 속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곁에 계십니다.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힘 주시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감옥 속에서 죽음이 다가옴을 느끼는 중에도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누구보다 험난한 인생길을 걸었던 바울이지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나의 곁에 계시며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 역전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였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에서 일 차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에 쓴 편지이죠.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감옥에 갇히게 된 일을 통하여 도리어 복음이 전파되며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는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에게 힘 주셔서 오히려 역전의 은혜가 일어나게 됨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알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도 이러한 역전의 은혜가 있음을 알리고자 본문 십칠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아멘.
혹시 고난과 고립감과 외로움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내 곁에 계시며 나에게 힘주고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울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힘을 주심으로 역전의 은혜가 드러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을 선포하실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 곁에 서서 우리의 힘이 되심을 우리의 가족과 이웃과 세상 사람들이 보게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말씀합니다. 본문 십팔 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투옥되어 있죠. 또한 바울은 지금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면서 이루 말 못할 고난과 역경을 받아왔습니다. 지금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제자 디모데는 바울과 같은 증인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어떤 말을 남겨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고난과 역경을 조금이라도 더 피할 수 있는지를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하면 투옥되지 않을 수 있는지에 대해 말해야 할까요? 바울은 이러한 말 대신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비록 바울이 걸었고 디모데가 걸어야 할 그 길이 고립감과 외로움이 묻어나며 고난과 역경을 마주하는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의 끝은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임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를 기억하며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하나님께 세세토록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셋째로 바울은 디모데에게 안부를 전하게 합니다. 본문 십구 절에 브리스가와 아굴라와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게 하고 또한 에라스도와 드로비모의 안부를 전하며 으불로와 부데와 리노와 글라우디아와 모든 형제의 문안을 디모데에게 전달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바울이 교회 공동체를 얼마나 사랑하고 또 이를 중시하였는지 보게 됩니다. 우리는 혼자서는 신앙생활을 지켜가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가족들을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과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함께 기도하고 격려하며 서로의 짐을 나눠지게 하셨습니다. 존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모든 성도가 서로의 신앙을 위해 교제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신앙생활은 개인 신앙에 머물러 나 혼자 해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큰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 모두 함께 선한 싸움을 달려나가야 합니다. 우리 서문교회가 그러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과 축복을 담아 서로의 안부를 묻고 격려하고 기도하며 함께 선한 싸움을 싸워나가길 소원합니다. 또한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믿음의 길을 걷도록 위로하고 독려하고 말씀으로 권면하였던 것처럼 윗세대로부터 다음 세대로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이 흘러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서문 가족 여러분, 나의 곁에 서서 힘 주시는 하나님, 모든 악에서 건져내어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세세토록 찬양하며 함께 믿음으로 걸어갑시다. 때로는 힘겹더라도 우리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기도하고 위로하고 찬양하며 함께 믿음으로 끝까지 걸어갑시다. 본문 이십이 절 바울의 축복처럼 주께서 우리 서문 모든 가정과 모든 세대와 성도님들의 심령에 함께 계시길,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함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